아 진짜. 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아 진짜 씨. 난 이겼다고. 아, 역시 모닝커피로 시작해야 돼. 나 근데 여러분 나 카페에서 이상한 걸 봤어. 되게 어이없는 걸 봤어. 상호 땡땡 Hae Gi 저 만나면 숨 못 쉬어요 top에서. 아 이런 글이 있길래.
와 이쇼상 기억하는 거 보니깐 김민교가 잘하는 거였다.
맞짱 뜨자 개.
욕 안 쏠 수가 없다.
아 이게 뭐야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아 씨발.
어떻게 아트가 말파한테 줘.
상호야, 요즘 핫한 탑 스승 3명 소개해준다.
아 나 진짜 나한테 배우셔야겠는데 라인전만큼은.
Hae Gi 저 만나면 숨 못 쉬어요 top에서. Hae Gi 저한테 top에 팀게임하면 저한테 쳐맞아요. 솔랭에서 운 좋으면 이길 수 있겠지.
하 참네 참네.
모리스타칠님 별 상호형이랑 랜드 한번.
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. 내가 다른 부분에서 롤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도 top 라인전만큼은 개념 바삭하거든요. 바삭해. 상호님이 오히려 나 같은 사람들 top에서 만나잖아? 숨도 못 쉬어 숨도. 정글 불러야 그나마 좀 풀어지는 상태. 감난 이길 수 있죠. 정글이 클리드만 아니면. 그때는 정글이 클리드여서 그런 거고요. 롤을 오늘 좀 일찍 켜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빨리빨리 돌려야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. 몇 점 올릴까? 딱 깔끔하게 오늘 목표 점수는 플래티넘 2와 50점 정도로 생각을 하고 게임하겠습니다. 프리징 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요네가 수학의 낫을 들고 왔네. 넌 안 되겠다. 반반 가면 나야 좋지. 컷! 참고로 요네 노텔이라 한 날 더 밀고 갈게요. 피어! 피하면 피관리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No flash. 컷!
오늘 왜 아트 잘함?
괜찮아 오늘? 아, 감사합니다 만두님.
드디어 집으로 돌아오시는 겁니까, 에메랄드 공주님?
네, 저 공주 김해기 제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사옵니다. 전하. 아! 포로야, 전판 내 탓이야? 아니요, 행인 탓 없습니다. 미드 정글이 병신새끼입니다. 짜증난 녀석들. 이씨. 그치 그치. 역시 내 마음 이해하는 건 포로뿐이야. 안되겠다. 브금 틀고 와야겠다. 지난 10년간 아트 vs 잭스 구도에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김해기 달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져주고. 자, Q 안 맞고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둘, Q, 컷. 여기까지. 여기까지! 쉽죠? 참 쉽죠? 아니, 씨. 아니, 진짜. 아니, 씨, 내가 소리 치면 뭐야. 니들이 소리 치면 안 되지, 개새끼들아. 넘어가야! 개새끼들. 넘어가야! 족같이 게임하고 소리 치는 새끼들이 제일 꼴보기 싫어, 꼴보기가! 아! 아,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 죽겠어! 골든로드로 가는 길 제가 열겠습니다. 야! 약점이 왜 이렇게 억까를 하지? 컷! 여기까지! 평 한 번 더. 피흡. 좋아요. 하고. 홍수 빠졌고 아래쪽만 안 맞으면 피흡. 까비! 살짝 비스듬씩 쓰면은 절대 옹수를 맞을 수가 없는 메커니즘.
Oh, shit! 좁은 데서 싸우면 내가 불리한 것 같아. 내가 옷을 맞추는 타겟팅이 쉬워져가지고. 가자. 아리 매혹 좀. 아. 여기. 또 또 또 또 프리징 돼버려. 오, 그레이브즈. 하하. 베이비시터 왔네? 온다고 달라지는 거 없긴 해. 어? 쏘리. 집에 안 갔네? 다음. 아! 어떤 X가 핑을 찍나! 누구야? 지금 top이 신나 날뛰고 있는데, 어? 망나니가 잘 커서 칼춤 추고 있는데 어떤 멍청한 자식이 핑을 찍나! 이런 씨. 진씨가 궁필이구나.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?
아, 씨. 아, 나 진짜 뭐하냐. 아, 너무 못했다, 진짜. 버러지같이 게임했네. 라인전만 그냥 잘해놓고 다른 거 다. 다음 판 아트록스 한 번 더 갈게요. 나 지금 생각났어, 어떻게 하는지. 확인.
7632님 별풍선 20개 핵이야.
나이스.
배경화면 출처 감.
컷! 이 새끼 라인 개망했죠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괜찮아, 여러분들. 비에고 씨가 처음에 도와줬으니까. 난 너그러운 탑솔로야. 있다. 카드 좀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그렇지. 나의 또또리 또또따리 또. 잘 놀다 갑니다. 스택 없는 렝가한테 쫄 필요 없어. 데미지 안 박혀. 렝가 내려갔는데? 달다 달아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.
포장지가 금색이던데 혹시 골든로드를 암시하는 건가요?
어? 설마 이거? 어? 오, 에헤이, 참네. 오호, 야, 저, 어디서. 야, 야, 람보르기니 불렀는데? 뭐야, 이거.
그렇지. 딸디달고 딸디달고 딸디단 탐양갱 탐양갱. <laughs> 많은 모습 봤다. 잭스의 <laughs> 람보르기니와 말파이트의 벽궁각. 안 가는 게 맞아. 근데 잭스 불러야 돼 이쪽에. 말파다.
적을 처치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.
아 이런 AP 씨변들. 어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차고 갔다 얘들아.
적을 처치.
나이스. 어? 아 청에서 왜 안 쳐? 같이 mid 가자. 바론이니까 같이 mid 가요. 스페님 궁쓸 준비. top 밀다가. 그만 처먹어 이 개! 야 이 새! 그만 처먹어! 빨리 와!
아군이 적을 처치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적 quadra kill. Trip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매너이야. 진짜 맥심 조작 있는 거 같아요. 연패하니까 팀에 벌레들만 잡히네요. 우오.
어떻게 아트가 말파한테 줘. 아, 말파한테 붙는 게 아닌데. 아 진짜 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오늘 컨텐츠도 골드 가는 방송인가요?
아, 나 진짜 아니 여러분, 나 근데 진짜 너무 속상해.
너무 사골인데?
그냥 팀원들이 그냥 말도 나 그냥 못하면 말을 안 해. 말을 안 들으시게 너무 빡쳐 씨발.
어키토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
아니 방금 판 내가 스킬 샷 굴어서 나 때문에 진 거 맞는데 전체적인 운영에서 비에고가 라인 밀어야 될 때 오라고 얘기했는데도 안 오잖아. 아, 너 여러분 나 이대로 못 끝내. 나한테 한 판 더 해야겠어. Oh shit! What the fuck?
문댕댕입니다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 핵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하!
금빛 가득한 골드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슈퍼크레게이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 방종 할 듯쇼. 여러분 내일 봬요.
진바크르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 그냥
개씨!
사이드도 못해, 성장도 끊겨, 판단도 안 좋아, 이상한 오더 내려.
아, 진짜 돌겠다. 진짜. 수고해요.
어키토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 옛날에
아니 여러분, 나 근데 오늘 내가 너무
드록스님 별풍선 10개 핵이야.
진짜 내가 오늘 너무 못하는 것 같기도 해. 연패 많이 박아서 지랄 났다 그냥.
아니 아트도 이런 판을 했으면 이겼어 여러분들. 진짜 아트가 팀원이 존나 없었다니까? 막말로 제라스나 니달리 한 명만 있었어도 아트판 다 이겼어. 아사 내가 개똥꼬시해도 애들 말 안 들어주고 4명 전부 다 못하고 나 지금 억울해 나는. 이런 판에 아트가 있었어 봐.
조평매님.
알겠어, 아트 안 할게. 안 할게요 아트. 안 하면 되잖아. 사람이 고집이 너무 세면 안 되긴 해. 똥고집도 줄여야지. 증명해야지. hater들한테 내 에이트로스가 범죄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겠어. 너 아트록스 접어 김해기. 너 아트 재능 없어. 아트만 제발 좀 하지마. 이 패자가, 이 아트로 패작하는 녀석아. 이런 hater들한테 증명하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범인은 바로 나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아, 나 근데 여러분 나 이제 아트 왜 지는지 알겠어. 깨달았어. 진짜 한 판 더 하면 안 질 것 같은데. 나 깨달았어 진짜. 원리를 깨달아버렸어. 만약에 이 판 지면 수찬이 올 때까지 아트 봉인할게요. 내가 방금 판 못한 거 인정할게요 여러분들. 남 탓할 게 아니긴 했어. 내가 병신이었습니다. 내가 너무 못했어. 그러니까 한 판만 더 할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헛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이겼어. 난 이겼어 얘들아. 난 이겼어! <laughs> 난 이겼다고! 나 요새 상성인데 이겼단 말이야. 철거 들고도 이긴 걸로 해주면 안 돼? 말한 거 지킬게. 아트 이번 주 토요일까지 안 할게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아, 별 말씀을요.